지금 오른손으로 좀 느낌이 많이 가지?
네.
오른손으로 느낌을 조금 더 공부해보자. 그럼 오른손 훈련을 해야지 조금 더 쉬워져. 그러니까 왼손으로 치는 건 맞는데, 어? 오른손이 왼손 그립을 잡고 있을 때 오른손의 생명선이 왼손 엄지 옆에 있다고 했잖아.
네.
그치? 옆에 있으면은 오른손으로 감각을 느낀 사람들은 약간 오른손바닥이 내 클럽 페이스를 컨트롤한다고 느껴질 거야.
음,
근데 그거를 본따서 왼손 없애고 할 거야.
아,
그러면 클럽 옆에, 클럽 샤프트 옆에 내 생명선을 갖다 대고 잡을 거야. 한번 잡아봐, 이렇게. 생명선 여기 손목까지 생명선을 이렇게. 자, 그럼 여기 좀 남잖아, 그치?
네.
남는데, 자, 잘못된 릴리즈를 하게 되면, scooping을 하게 되면 한순간에 여기에 있는 압력이 조금 더 없어지겠지.
네.
약간 띄어지겠지. scooping하면. 그치? 한순간이라도. 그래서 올바른 릴리즈는 여기에 압력이 한 번도 없어지는 적이 없어야 돼.
음,
스윙 내에서. 그래서 이 두 손가락으로 계속 붙이는 거야. 계속 여기를 조이는 거야. 손바닥하고. 계속 조이면서 내려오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손목이 굉장히 앞에 가게 돼.
음,
그리고 내 몸을 보면 알듯이 굉장히 열리게 되지.
네.
평소대로 열리는 것처럼. 자, 이렇게 진짜 쳐볼 거야. 쳐보면 계속 여기 압력 주고, 여기, 또 여기 이렇게 쳐보면 여기서 압력을 안 주려고 하면은 손이 앞으로 가게 되지.
음, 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여기 클럽 샤프트 조금 남겨뒀잖아, 그립을.
네.
그립이 내 손목이 안 닿게 릴리즈가 돼야 돼.
음,
scooping은 여기서 닿겠지. 안 닿게 넘어갈 수 있어야 돼.
음,
이렇게 한번 쳐볼까? 검지는 세우지 말고. 그치? 그치? 조그만 스윙으로. 그치? Good. 그럼 몸이 열리게 되지?
네.
오케이. 이렇게 릴리즈가 돼야 돼. 이거는 왼손으로 하는 걸 똑같이 그냥 오른손으로 하는 거야. 그치?
음, 네.
앞으로 오게 되지? 몸이 열리기 시작하고, 치고 나서도 몸이 계속 움직이지?
네.
이렇게 하면 점프할 새가 없어.
네.
돌아야 돼. 그치? 끝나는 위치도 내가 항상 말하는 내 손목 위치.
네.
자, 이게 핵심이야.
Good! 이거야.
음. <laughs>
이거야. 그러면 여기서 팔꿈치가 일로 움직일 수밖에 없어.
네.
그치? 손목이 열려야 되니까. 그치? 팔꿈치가 절대 뒤로 안 가잖아.
음. 네.
그치? 그러면서 채는 끌려올 수 있지?
음.
그리고 몸 열려.
엄청 열리네.
그치? 몸이 이렇게 열려야 돼. 이렇게 열려 있어야 돼, 임팩트 때.
음.
허벅지, 종아리, 엉덩이, 등 다 보여야 돼, 왼쪽.
네.
이게 제일 잘했어. 그러면서 똑바로 갈 수 있지?
오, 네.
이거예요. 이거. 네. 자, 이제 두 손으로 하는데 똑같아.
네.
두 손으로 하는데 왼손을 잡고 채 대신 이번에 오른손 엄지 옆에, 채 옆에 두는 대신 왼손 엄지 옆에 생명선을 쓰는 거야.
음.
이렇게.
네.
그래서 이 두 손가락을 쓴다 그랬잖아. 항상 이 두 손가락이 이 압력을 유지해 주는 거야. 이 압력을.
음.
여기가 중요해. 이 압력이.
음.
이쪽 끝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 두 개는 놔도 돼.
음.
이 압력이 중요해. 유지되는 거. 그래서 이걸 놓고 쳐도 돼. 이렇게.
음.
이렇게 돼야 돼.
네.
그래서 여기서 짧은 스윙으로 이 압력을 유지하면서 이 두 개 거의 놓고 쳐도 돼.
음.
그렇지. Good. 오. 그렇지. 이렇게.
음.
팔꿈치가 절대 뒤로 가는 일이 없어야 돼. 그렇지. Good. 오, 좋다. 훨씬 좋다, 이게. Good. Good. 오. 훨씬 타이트해졌어. 예. Good. Good. 오, 좋아요. Good. 오. 하체 턴 빨리 할 때 잘하네.
네.
이 몸선에서 안 나가지. Good. 이제 조금 더 익숙해지면 물러나지 않게 해야 돼.
네. 음.
물러나지 않는 것도 조금씩 해봐야 될 것 같아.
네.
그걸 하면서 하체를 조금 더 해보자.
네.
하체 동작 좀 더 여는 거, 오픈되는 거. 오케이?
네.
Good. 이 하체 턴이 빨라야 되는데 빠르고 많이 돼야 돼.
네. 네.
살짝 멈추는 게 있거든?
네.
그래서 프로님이 여기 엉덩이 뒤에 이걸 놓을 거야.
네네.
그러면 왼쪽 주머니로 얘 때린다는 느낌이 있어.
음.
엉덩이도 아니고 주머니로. 그치? 여기 딱 있을 거야.
아,
한 번 더 돌아봐. 그치? 그런 느낌까지 있어야 돼. 오케이? 짧게 치면서 한번 해봐.
네.
Good. 이렇게 열려 있어야 돼. Good. 그리고 조금 있으면 회전을 할 때, 오, 좋아요.
음.
조금 있으면 회전을 할 때 머리가 아직 살짝 물러나는데 얘가 물러날수록 골반이 앞으로 와.
아,
그래서 좀 있으면은 계속 회전하는데 얘가 안 물러나려면 얘가 뒤로 가야 돼. 이런 식으로.
음.
얘가 뒤로 가면은 상체는 더 숙여져.
네.
이런 느낌이 나야 돼. 오케이. 그래서 아까 말했던 굉장히 넓은 모양이 나오고 붙여서 놔줄 수 있고 왼쪽도 굉장히 많이 줄 수 있고 다 조합이 돼야 돼. 셋업해보면 여기 무슨 전기, 여기 전기줄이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 안 닿는다고 생각해.
네. 네.
골반이. 그치? 오른쪽 골반도. 그치? Good. 오케이, 이렇게 넓어 보여야 돼.
음.
얘는 골반 뒤로 가고 그러면 상체 살짝 오히려 더 숙여지지 물러나진 않아야 돼.
네.
살짝 물러나는 거야. 오, 좋아. Good. 이래야지 훅도 덜 날 거야.
음.
Good. 오, 좋다.
오, 좀 감 잡은 것 같은데? 좋다. 이런 식의 회전이 되고 몸이 더 찌그러지면 shank가 거의 절대 안 나.
음,
Shank는 거의 다 골반이랑 무릎이 특히 오른쪽 공 쪽으로 가는 거야.
네. 어, 가까워져서.
그러면은 무조건 거의 shank가 돼. Good, good, 오, 좋아. Good, 좋아요.